안녕하세요, 셈퍼입니다. 이번에는 테무에서 부품을 직접 구매하여 쓰리디 프린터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건 제가 사용하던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만들어서 사용했던 거라 엄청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상태가 많이 안 좋아 새로 만들겠습니다.
먼저 제작에 사용할 재료부터 소개하겠습니다.
테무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하시고 코드 dxt 팔칠팔팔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꼭 더보기란에 참고하여 혜택 받아가세요. 물품 및 쿠폰 링크는 모두 더보기란에 넣어두었으니 꼭 코드 검색해서 가성비 쇼핑 시작해보세요.
첫 번째는 알루미늄 프로파일입니다. 삼공삼공 규격 사백 밀리미터짜리입니다. 총 열두 개가 필요합니다. 쿠팡에서 대략 오만 원 정도에 구했습니다. 이 알루미늄 프로파일은 커넥터도 필요합니다. 테무에서 나사 포함 이십 개에 대략 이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은 엘엠 가이드입니다. 엠지엔 구 에이치 규격으로 레일 길이 사백 밀리미터짜리입니다. 테무에서 대략 만 사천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총 일곱 개 필요합니다. 제어보드는 아두이노 메가 호환보드를 사용합니다. 이만 삼천 원 정도 하네요. 아두이노 쉴드로는 팔천 원짜리 램스보드를 사용합니다. 모터 드라이버론 에이 사구팔팔을 사용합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제어할 수 있는 엘시디는 이공공사 엘시디를 사용하겠습니다. 팔천 원이 조금 넘는 가격에 구할 수 있습니다. 실제 프린터의 움직임을 구현하는데 스텝 모터를 사용하겠습니다. 네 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스텝 모터의 움직임을 프린터의 벨트를 사용하여 전달합니다. 이 타이밍 벨트는 오 미터에 팔천 원 정도 합니다. 베어링이 없는 풀리는 개당 천 원 두 개가 필요하고, 베어링이 있는 풀리는 개당 이천 원 여섯 개가 필요합니다. Z축 높이 조절엔 티 팔 리드 스크류를 사용합니다. 두 개 만 원 정도 합니다.
모터와 스크류를 연결하기 위한 커플러도 두 개 필요합니다.
헤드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한 end stop도 세 개 필요합니다. Hotend는 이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칠천 원 정도의 가성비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Hotend의 부속품으로 세라믹 카트리지와 서미스터도 필요합니다. 추가로 사십 밀리미터 쿨링 팬과 블로워 팬이 필요합니다. Extruder는 해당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대략 팔천 원입니다.
베드로 사용하기 위해 유리판 두 장이 필요하고 수평을 맞추기 위해 leveling kit가 필요합니다.
파워는 기존의 프린터처럼 에스엠피에스를 사용해도 좋지만 가격이 좀 더 저렴한 컴퓨터용 슬림 파워를 사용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각 부품들을 연결하는 부품입니다. 이건 제가 직접 설계해서 레진 프린터로 출력했습니다. 개수도 엄청나게 많고 오차 없이 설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사진상 부품들에서 실제로 만들다가 추가된 부품들도 있고 설계가 바뀐 부품들도 있습니다. 그럼 이 부품들을 가지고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다 만들어진 쓰리디 프린터 하드웨어에 프로그램을 넣어보겠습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오픈소스 펌웨어로는 멀린 펌웨어, 스무디웨어, 그리고 클리퍼 펌웨어가 대표적입니다. 하지만 웹 기반 설정이 쉬운 리피터 펌웨어를 사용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한 제어보드를 선택하고 프린터 타입도 설정합니다. 그 후 프린팅 가능 영역의 크기를 설정하고 X모터와 Y모터의 밀리미터당 스텝 수를 지정합니다. Z모터도 마찬가지로 지정합니다. 나머지 설정은 그대로 두고 extruder의 밀리미터당 스텝 수도 지정합니다. 그 후 세라믹 카트리지의 핀과 쿨링 팬의 핀도 지정하고 출력물 쿨링 팬 핀도 지정합니다. 다음으로 컨트롤 엘시디 종류를 선택합니다. 여기 언어 설정에 한국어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그리고 여기서 프린터 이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펌웨어가 준비됩니다. 아두이노 호환보드를 컴퓨터에서 인식하기 위해 씨 삼사공 드라이버 설치가 필요합니다. 드라이버 설치 후 장치 관리자에서 아두이노가 인식된 것을 확인하고 포트도 확인합니다. 이때 포트 설정에서 bitrate까지 설정합니다. 아두이노에 해당 펌웨어를 업로드하기 위해 아두이노 아이디이가 필요합니다. 다운로드한 펌웨어를 압축 해제하고 아이엔오 확장자의 파일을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아두이노 아이디이가 실행됩니다. 여기서 연결한 보드를 선택하고 업로드 버튼을 누른 후 기다리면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이렇게 프로그램까지 완성된 쓰리디 프린터를 직접 사용하면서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용법은 다른 쓰리디 프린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쓰리디 파일을 큐라에서 slicing해서 에스디카드에 저장하고 에스디카드를 엘시디 옆에 꼽고 출력을 시작하면 됩니다. 출력을 완료한 출력물이 정상적이지 않네요. 몇몇 레이어들이 기울어져 있고 중간에 단층처럼 어긋나 있는 것도 보입니다. 베드가 앞뒤로 쉽게 흔들리네요. 출력 중 베드가 안정적으로 고정되지 못한 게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Z축 모터를 두 개 더 달아 베드의 흔들림을 최소화했습니다.
물론 부족한 부품은 기존의 쓰리디 프린터를 분해해서 뜯어왔습니다. 이후 출력한 출력물을 보니 훨씬 깔끔하고 뒤틀림이나 어긋남이 없습니다. 이제 이 프린터로 실생활에 필요한 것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출력에 사용할 재료는 테무에서 구매한 야광 피엘에이 필라멘트입니다. 대략 만 천 원 정도 합니다. 어두운 곳에서 보니 다양한 색깔로 빛나는 게 꽤 예쁘네요. 이걸로 아까와 같은 배 모양을 출력했습니다. 어두운 곳에서 빛나는 게 마음에 듭니다. 저희 집에는 몬스터 두 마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얘네를 위한 장난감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길이로 출력하니 대략 여덟 시간 정도 걸립니다.
출력한 장난감을 보니 생각보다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몬스터들이 장난감을 좋아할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관심을 보이는 것 같긴 한데 크게 마음에 들어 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잠깐 입으로 물었다 그냥 버려버리네요. 좀 있다가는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그럼 개껌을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역시 장난감보단 먹는 게 더 좋은가 봅니다. 이거 어두운 곳에서 보니 무지갯빛으로 빛나는 게 꽤 예쁜데 개들이 싫어하니 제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접 쓰리디 프린터를 만들어 보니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은 프린터가 됐네요. 여러분들도 직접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테무 신규 회원님들은 앱을 다운로드하시고 코드 dxt 팔칠팔팔 검색하시면 십삼만 원 쿠폰팩에 최대 구십 퍼센트 할인가로 구매 가능하니 꼭 더보기란에 참고하여 혜택 받아가세요.
물품 및 쿠폰 링크는 모두 더보기란에 넣어두었으니 꼭 코드 검색해서 가성비 쇼핑 시작해보세요. 물론 요즘에는 쓰리디 프린터가 굉장히 저렴해졌기 때문에 그냥 하나 구매해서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본인이 원하는 스펙으로 직접 설계해서 조립하는 것도 꽤 가성비 있는 선택인 것 같습니다.